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otline입니다. 이팔이 원엠에 이은 다음 중고차 리뷰. 네, e92 M3 그렇게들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차주분께서 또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 다른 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소리 하나 들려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시동 먼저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 시동이 걸릴 때 이 e92 엠쓰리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 기계적인 그 엔진 안에 있는 수많은 메탈 부품들이 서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돌아가는 이, 이 idling 시의 소리, 뭔가 서걱서걱 서걱 서걱 갈리고 있는데, 아, 아, 아씨, 아, 아. 자, 여러분, 마지막 자연흡기 스포츠 세단의 대명사 m3, 그 엠쓰리의 마지막 팔 기통 자연흡기 모델 e92 엠쓰리입니다. 잠깐 소리 한번 또 듣고 가시죠. 아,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스포츠카라고 하면 우리는 배기음을 떠올립니다. 그러면서 육 기통 배기음이 어쩌니, 사 기통 배기음이 어쩌니, 뭐 박서 엔진의 배기음이 어쩌니, 뭐 배기음은 역시 팔 기통이니 십 기통이니 이런 말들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그 와중에 단지 배기음이 아니라 엔진의 사운드가 머리에 각인이 되어 있는 그런 차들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는 벤틀리에서 사용하는 더블유 십이 엔진, 십이 기통 엔진, 그리고 나인일레븐의 육 기통 박서 엔진, 그리고 알에잇 브이텐, 마지막이 이 이구이 M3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들려드렸지만 이 이구이 M3는 단순히 엔에이 엔진이고 뭐 알피엠을 뭐 팔천까지 쓰고 뭐 팔천오백까지 쓰고 고알피엠에서의 뭐 소리가 어쩌고 뭐 배기음이 어쩌고 팔기통 사운드가 어쩌고 다 떠나서 얘는 그냥 idling 시에 시동이 걸려서 엔진이 그냥 천천히 회전하고 있을 때 그냥 그때도 야, 나는 이구이 M3야 라는 존재감을 미친 듯이 드러내주는 엔진 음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구이 M3만이 가지고 있는 그 메탈릭한 음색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달리는 도중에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구이 M3 브이팔 엔진이 가지고 있는 음색은 꼭 고알피엠에 올라가서만 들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배기음, 이 팔기통 엔에이 엔진만이 가지고 있는 그 시원시원한 배기음과는 또 분명히 분리되어서 따로 들리는, 진짜 이 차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 음색은 알피엠을 높게 쓰면 높게 쓸수록, 와, 정말 스포츠카를 타면서 배기음뿐만 아니라 이 엔진 사운드가 사람을 이렇게 미쳐버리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엔진 사운드고, 삼 년 전에 이 차를 가지고 있다가 팔아버린 걸 이 년 동안 소유하고 있다가 아, 판지 사 년 됐는데, 아, 가장 너무나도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그리운 포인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 명색이 이구이 M3 아닙니까? 단지 이 엔진의 사운드 하나 때문에 이 차가 역대 최강의, 역대 최고의 엠쓰리였다라는 칭호를 받는 건 아니겠죠. 제가 이 차를 너무나 사랑하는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딱 제 취향에 맞는 고속 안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제가 요즘 최신의 G바디 삼 시리즈들을 타면은 항상 마음에 안 든다고, 누구나 다 좋다고 얘기하는데 혼자서 마음에 안 든다고 계속 얘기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고속 안정성이에요. 실제로 G바디 신형 삼 시리즈들이 고속 안정성이 얼마나 더 좋은지 나쁜지는 저는 몰라요. 그와 관련된 객관적인 수치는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제가 운전을 하면서 G바디로 오면서 더 낮아진 무게중심, 그리고 더 좋아진 무게 배분으로 인해서 그게 고속에서 핸들 타각 들어갔을 때, 이렇게 고속에서 타각을 줬을 때 마치 뒤가 돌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 나는 이 느낌이 싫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고, 저는 무게 배분이고 뭐고 간에 아우디의 이런 고속 안정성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 라고 항상 말씀드려왔던 사람인데, 굳이 따지자면 이 이구이 M3의 고속 안정성은 적어도 저한테는 네, 아우디 그 이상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고속에서 타각을 줬을 때 진짜 레일을 깔고 움직이는 듯한 이 안정적인 느낌과 더불어서 여기 들어가 있는 사천 씨씨 팔 기통 엔에이 엔진의 그 진짜 알피엠을 아무리 올려도 올려도 끝없이 계속 올라가면서 쥐어짜면서 달리는 그 맛. 자, 엔진 얘기로 조금 다시 돌아와서 제가 요즘 전기차 리뷰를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정작 전기차가 좋은 이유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너무나 당연해서 미처 불편하다라고 느끼지 못했던, 악셀 페달을 밟으면 앞에 스로틀 밸브가 열리고 그리고 공기가 들어와서 피스톤이 움직이고 그 피스톤이 폭발되는 힘으로 크랭크를 돌려서 트랜스미션을 거쳐서 디퍼렌셜을 거쳐서 그리고 결국 바퀴까지 전달되는 그 delay time이 원래 항상 있어왔던 건데 너무나 당연한 거다 보니까 우리가 미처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다가 전기차를 타니까 그 모든 게 없어졌잖아요. 마치 요즘 시대에 와서 유통구조가 점점 간소화되고 있는 것처럼 그냥 산지직송이 돼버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에서 주는 진짜 악셀에 아주 조금의 신호만 줘도 정말 차량이 영 점 일 초 만에 즉각적으로 전기 신호만 가지고 반응해주는 그 부분 때문에 response가 좋아지고 결국에 그거는 부드러운 승차감으로 다가오고 이제 아예 변속이라는 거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운전하는 사람이 그리고 옆에 타 있는 동승객들이 아, 차가 굉장히 부드럽다라고 느끼게 된다고. 그게 전기차의 진짜 장점이라고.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터보차와 엔에이차 이 둘의 관계도 사실 그런 맥락인 거죠. 이제는 사실 판매되고 있는 거의 모든 차종이 다 터보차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터보차가 많아졌고 우리가 흔히 타고 다니는 차량이 터보차가 되었다 보니까 우리는 그 터보렉, 터보 지연, 그 답답함에 우리도 모르게 그냥 익숙해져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건 고성능 스포츠카들도 다 마찬가지고. 이제 새롭게 출시될 신형 m3 같은 경우에도 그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는 엑스 쓰리 엠을 타봤던 경험으로 유추를 해보면 와, 진짜 터보차가 많이 발전했구나, 이제는 터보렉이 거의 느껴지지 않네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터보차는 터보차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역시는 역시, 엔에이는 엔에이다. 이 response, 이 파워!
뭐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뭐 너무나 당연히 다 알고 계시는 거지만 그래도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터보차 같은 경우는 엔진이 실린더 안에서 폭발을 해요. 그러면 폭발한 그 배기가스가 나오면 그 배기가스가 나오는 압을 이용해서 프로펠러를 돌리고 그 프로펠러와 이어져 있는 반대편 프로펠러가 함께 돌아주고, 그제서야 엔진 흡기 쪽으로 들어가는 흡입 공기를 압축을 시켜서 또 새롭게 또다시 엔진 실린더 안으로 공기를 보내줘야 되고, 그 와중에 또 그 흡입 공기 뜨거우면 안 되니까 인터쿨러 지나면서 식혀줘야 되고. 그런데 이 자연흡기 엔진들에는 그 모든 프로세스가 필요 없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그 response가 좋다라는 장점 말고도 알피엠을 팔천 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단지 알피엠을 높게 쓰는 것뿐만 아니라 터보 엔진과는 다르게 알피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빠른 response와 더 강한 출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고알피엠에서의 사운드, 출력, response 모든 걸 느끼기 위해서 자꾸 고알피엠을 쓰고 다니다 보면, 어, 이렇게 이제 와서 중고차 시장을 내다봤을 때, 어, 사고가 한 번이라도 없었던 차는 무조건 중고차 값이 한 천만 원은 더 높을 정도로, 네, 귀한 매물이 된다는 거. 다시 말해서, 어, 대부분의 차량은 다 사고차가 되어 있다는 거. 다행히도 이 차량은 매우 귀한, 네, 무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참, 아, 다시 타봐도, 네, 다시 타봐도 저한테는 진짜 운전을 하면서 이 차의 소리와 이 느낌 때문에 목덜미에 소름이 돋게 하는 몇 안 되는 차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그래요. 네, 이팔이 원엠 리뷰하면서도 드렸던 말씀인데, 정말 이 시절의 M들은 그 M만이 가지고 있는 그 섹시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버펜더만 보더라도 야, 나 오버펜더야. 딱 존재감 빡, 어? 그리고 저 옆라인에서 봤을 때 살짝 돌격형 자세를 하고 있는데 그 돌격형 자세에서 마지막 밸런스를 한번 딱 맞춰주는 저 후드에 튀어나와 있는 저 근육질 실루엣 저거. 아, 저 요즘 M들은, 어? 저렇게까지 과하게 안 해.
물론 프론트 그릴 같은 경우에는 네, 오랜만에 보니까 확실히 이제 아, 그래도 옛날 차 느낌이 나긴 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아, 진짜 저의 카 라이프에 있어서 뭐 에스 육십삼 쿠페, 에이엠지 지티에스 뭐 이런 차들 다 너무 좋은 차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차들을 판 게 후회되지가 않아요. 근데 진짜 내가 저 차를 왜 팔았지라고 가장 크게 후회하고 있는 차 중 하나입니다. 어, 공교롭게도 또 이 차량이랑 같은 컬러였어요. 어, 이름도 까먹었는데 이게 무슨, 무슨 스톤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e92 M3 때 메인 컬러였어요. 차가 나오면 항상 제조사가 메인 컬러를 하나 딱 찝거든요. 그걸 공식적으로 이 차량은 이게 메인입니다 라고 하지는 않지만, 어떤 차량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광고 촬영, 브로셔 촬영용으로 쓰이는 메인 컬러들이 항상 있어요. 근데 e92 M3의 메인 컬러는 네, 바로 이 컬러였고, 제가 타던 것도 이 컬러였거든요. 또 여기다가 이제 아크라포빅, 네, downpipe부터 풀배기, 휠은 어드반 알에스 딱 꽂고, 어, 브레이크는 브렘보 지티키 딱 꽂고, 운전석, 조수석 양쪽 세트로 맞춰서 레카로 버킷 시트 딱 꼽아놓고, 풀 버킷은 너무 불편하니까 네, 세미로. 그렇게 해서 정말 즐겁게 타고 다녔었는데 정말 가장 많이 후회되는, 어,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중고차 가격이 지금 뭐 사고 좀 있는 애들, 그리고 키로수도 좀 있는 애들, 상태 어떤지 확인 안 되는 애들, 그런 아이들이 이제 삼천 언더에서 지금 놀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관리도 잘 됐고 키로수도 뭐 그냥 한 오만에서 육만 정도 사이, 아니면 그 언더다 라고 하면은 이제 뭐 사천도 넘어가 버리는 그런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e92 M3 가격을 보고 야, 저 씨 도라이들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 생각은 다릅니다. 네. 이 차량 삼천? 정말 상태 좋은 차량, 개런티 되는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만약에 사천, 아니면 뭐 무사고 차량인 것까지만 확인이 된다는 가정하에 뭐 삼천 초반까지, 어, 요 정도 선에서 구매한다면 가뜩이나 이제 앞으로는 또 내연기관은 더 이상 이제 이런 매력 있는 차는 나오기 힘들다고 봐요. 그리고 또 이제 금방 전기차로 다 넘어갈 거고, 어, 이런 녀석은 한 대 가지고 있으시면, 네, 여유 되시는 분들은 제가 장담할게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나중에. 그리고 뭐 가격 떨어질 일도 없을 것 같고. 참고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어, 설계결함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얘기예요. 네. 이 브이팔 사천 씨씨 엔진이 그 메탈 베어링이 설계결함이라고, 어, 메탈 베어링 쪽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타다가 나가요. 어, 그래서 그거 나가면은, 음, 돈 좀 깨진다는 거. 그리고 차량 구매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물 하나 집어서 에픽모터스 한번 예약 잡고 방문하셔서 사전 점검 꼭 받으시고 그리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모트라인의 중고차 리뷰, 어, 이게 두 편째였네요. 이팔이 원엠 리뷰하면서 제가 다음 차종 어떤 거 하면 좋을지 많이 의견 주세요 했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고, 어, 그 중에 정말 가장 많은 의견을 주셨던 게 이구이 엠쓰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하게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차량 협찬도 지원을 해주셨어요. 이구이 엠쓰리도 네, 요거 한 대만 들어왔던 것도 아니고, 어, 다른 분들께는 네, 따로 연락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도 많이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야, 내 중고차도 좀 가지고 가서 리뷰해봐 라고 하실 분들은 네, 저희 모트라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계정으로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되고, 뭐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주셔도 되고, 모트라인 닷컴 차량 지원 게시판에 게시글을 하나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네, 계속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